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자, 윙슈 요정이네요. 아유, 좋아 좋아. 이런 캐릭이 진짜 신화 뽑아야 되는데, 그죠? 뭐야 뭐야 뭐야. 여기 같이 이렇게 해주실 분들 서 계시네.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유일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한번 TJ 쿠폰을 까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깔끔하게 TJ 쿠폰만 맡겨주신 상황이고, 여기 위에 3개 지금 전부 다 전설이거든요. 그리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합성거리가 영웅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인형 같은 경우에는 중복이 3장이라서 고급을 좀 녹여가지고 가면 되는 건가? 고급 좀 돌리겠습니다. 하나, 여기, 여기 아니야, 안 쳤고. 아이씨, 안 되네요. 네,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순서가 인형을 좀 먼저 해야겠다. 자, 인형부터 전설도전 가볼 건데요. 이거 뭘로 가지? 본주님, 이거 뭘로 갑니까? 인형. 암대, 아, 내성. 잠깐만, 내성? 내성. 아, 이건 적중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드슬이 뭐지? 잠깐만요. 이거는 그래도 좀 플랜을 좀 짜서 가는 게 좋으니까. 드슬도 내성인데? 드슬이 낫지 않나? 드슬은 스네 공내고, 암대 같은 경우에는 스네만 10%인데 암대는 컬렉이 그닥 좋진 않고요. 드슬은 뭐 컬렉도 리덕에 스적에 나중에 뭐 divine 뽑으면 스네에 뭐 올라가는 게 좀 있긴 있거든요. 그리고 아싸리 쟁용 뽑을 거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얘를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이제 원댐도 같이 올라가는 드슬도 뭐 원거리 입장에서 사용하기에는 뭐 나쁘진 않으니까 저는 드슬이 맞다고 봅니다. 아, 파볼 요정까지 한다고? 암대로 가겠습니다. 아, 요새 파볼을 써야 되지? <laughs> 아, 요새 요정이 파볼을 써야 돼가지고, 아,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갈게요. 자, 암대로 가겠습니다. 암대가 나와도 뭐 나쁘진 않지. 자, 우리 본주형의 암대 도전. 자, 좋은 결과 있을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3, 2, 1. 암대! 나오나요? 그렇죠! 나이스. 자, 이게 지금 얘 말고 변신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자, 예, 부금이 좀 이상한데. 자, 일단은 가져갔고요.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많이 남았거든요. 성물 갈게요. 자, 연타로 가는데, 잠깐만요. 연타 가기 전에 재물 줄 게 있나 한번. 이거 좀 있네요. 여기에서 희귀가 만약, 오우, 졸라 많이 나왔죠? 자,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해주고 영웅으로 딱 한번 재물 딱 준 다음에 성물 가겠습니다. 좋아요. 타이밍 아주 잘 받고 성물 가겠습니다, 이제. 어? 아, 성물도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아!
두 개 좋고. 마트 딱 갈게요. 요거까지 제물로 준 다음에, 오케이. 그런 다음에 바로 가겠습니다. 성물, 전설 성물. 자, 가보자. 자, 성물이 나와줄지 눌러보죠. 네, 들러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자, 바로 갈게요. 3, 2, 1, 갑니다! 결과는요? 오라치! 나이스! <laughs> 아, 근데 기분이 이상해! 아니, 기분이 이상하다고 지금. 이거 왜 이러는 건데? 와, 일단 축하. 아주 나이스. 야, 뭔 일이냐 이거? 일단 가드활이 있어서 무조건 확정이지 이거는. 왜냐면은 이제 요 친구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탐험용이 있어야 되잖아. 예, 그래서 일단 하나 가져간 거 나이스 하고, 자, 그러면은 이제 재물을 하나 줄게요. 전설로 재물 줍니다. 전설 요걸로. 아, 아니다, 잠깐만. 코인 있나? 진또라 이거 5만 개만 쓸게. 아, 우리 본주님 5만 개만 쓸게요. 재물 하나만 더 줍시다. 자, 좋아, 좋아. 가보자. 자, 요거 재물입니다, 형들. 하나 재물 주고, 그런 다음에, 아씨, 아, 조졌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씨. 아니, 하필 거기에 렌마레가 왜 들어있냐. 아, 무슨 일이야, 이게 지금. 당혹스럽네. 형들, 나올 때 나오는 겁니다. TJ 바로 가겠습니다. 나올 때 나오죠. 자, 변신합성 쿠폰인데 중복 노리고 갑니다. 중복은 아니야. 베리스로 갑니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요거 가야 되고요, 지금. 이게 아직도 없어? 진짜 재수 더럽게 없네. <laughs> 경비만 넣어서 갈까? 경비, 경비, 경비에 경비. 요렇게. 렌마블루 없다고요? 야, 이거는, 아유, 이건 용납이 안 됩니다. 네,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인데 렌이 풀이 아니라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자, <laughs> 아, 지금 본주님이 카톡으로 렌마블루 싫다고 당장 빼라고. <laughs> 아, 네, 당장 빼라고 하셔가지고 로즈마리 넣고 갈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저거 나온다. 그 본주님 역시 흐.
<laughs> 네, 본주님이 아주 그냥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그쵸? 아주 훌륭했고, 자, 과연 정말로 나올 수 있을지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 엄청난 일이 벌어지거든요. 자, 눌러볼게요. 3, 2, 1, 나와주자! 개빨라 카드 돌아가는 거! 안 나와. 아, 아직 안 끝났지? 자, 안 끝났습니다. 안 끝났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이건 시작이고요. 사실 전설 도전도 있어요. 총 3번까지 도전이 됩니다. 자, 바로 한 땀 한 땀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중복이 나오면 돼요. 중복이 안 나와도 뭐 본주님이 알아서 교체하겠죠. <laughs> 자, 눌러볼게요. 두 번째 전설 변신 도전 갑니다. 3, 2, 1. 자신감 있게 나왔죠? 그렇지, 나이스. 나왔고, 베리스, 베리스. 아씨발.
뜬 게 어디야? 아, 좋아요, 좋아요. 그래, 하나 또 뜨면 되는 거지 뭐. 하딘의 영혼은 없는 거라서 일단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아, 또 나오면 돼. 자, 가봅니다. 한 번 더 나오면 되지 뭐, 형들. 맞잖아, 그죠? 오늘 뭐 폼 좀 살아있네. <laughs> 전설 장판이 쉬워. 저런 장판 없어도 됩니다, 형님. 어? 하딘의 영혼 같은 거 없어도 된다. 비둘기 새끼 없어도 됩니다, 형님. 자, 세 번째 전설 변신 도전인데요.
렌 맞아. 캠 좀 켜봐. 수상하다.
아, 수상하다고요? 잠시만요. 저 여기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캠키라 그래가지고 잠깐 켰습니다, 잠깐. 근데 이거 캠 키면 부정 타던데 오늘 그 트라우마 깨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결과 볼게요. 3, 2, 1. 나오나요? 오! 나왔나? 와! <laughs> 야, 뭐야! <laughs> 와, 진짜 돌았다, 이거. 야, 이거 대형 사고야, 이거. 미쳤네? 아니, 하루에 전설 4개 뽑았어. 이야, 이게 무슨, 어? 잠깐만요, 형들. 나 이상한 거 봤어. 지금, 여기 위에, 다이아가, 아니, 이거 누가 봐도 교체하라고 있는 다이아 아닌가요, 이거? 교체 같은데? 근데 돈이 아깝긴 하다. 솔직히 내가 게렌까지 확정한 놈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교체해라 뭐 해라 막 감나라 배나라 막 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이제 뭐 본주 형이 어떻게 할지 정해야겠죠. 그쵸? 자, 지금 이제 더 이상 할 건 없고요. 그쵸? 다 했어요. 합성이니 뭐니 전부 다 해가지고 지금 더 이상 뭐가 안 되는 상황이고, 아, 지금 본주님이 뭐라 하셨냐면은 하딘이 컬렉이 어떻게 되느냐 물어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댐 원댐, 이제 7데스를 뽑으면은 근댐 원댐 올라가고요. 다크하딘 시 원회피 무시, 불패의 군터 뽑으면 리덕 무시, 게랭이랑 다크스타조 뽑으면 인트, 이제 파볼 사냥에 도움이 되고, 풀데스 뽑으면 마뎀 추가돼서 이건 PVP군요. 마뎀, 예, 진짜 개쓸모없네요.
배 아픈데 그럴깍한다라. 오늘 불편하네.
아, 오늘 <laughs> 불편하네. 아, 본주님 눈 돌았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이아를 발견해버렸고 하딘 교체 한번 가자고 하시네요. 네, 하딘만 한번 돌린답니다. 하딘. 하딘은 진짜 솔직히 졸라 쓸모없습니다. 컬렉도 뭣도 올라가는 것도 없고, 이거는 진짜 돌릴만해요. 돌릴만해. 그러니까 다이아까지 그냥 딱딱 물렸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에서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 진짜 개이득이고, 중복 안 나오면 그냥 스탑하는 게 맞아. 그치? 자, 한번 가봅시다. 떨립니다. 나올 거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드슬, 팬텀 나이트, 암흑용 조우, 그 다음에 뭐가 있지? 나머지는 없네요. 네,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결과 보겠습니다. 진또라, 좋은 결과 있길 바란다. 눌러보겠습니다. 3, 2, 1, 가자. 뭐가 있는 거죠? 뭐 있는 거 같기는 한데 뭐가 있는 거지?
말슬? 근데 말슬은 차라리 컬렉이 좋아. 이게 지금 올라가는 건 없어도 나중에 스적도 아니. 진돌아 미안해. 다그닥 다그닥 나와버렸네. 시련 던전 돌 때 겁나 좋아. 이속이 빨라가지고. <laughs> 아, 까비. 그래, 그렇게 하자. 자, 그래도 형들 오늘 진짜 결과가 솔직히 너무 좋았다. 인정? 아니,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왔지. 맞잖아. 원하는 암대도 나왔지. 이거 사냥할 때 쓴다고. 금명도 올라가네. 활로 때려잡으면 되는 거고. 팬텀 나이트는 물약 회복률 올라가고, 그다음에 데스나이트는 뭐 나중에 바닥용으로 쓰면 되고, 계랭의 지팡이 요거 뭐 올라가냐? 오! 리동무시 3? 오, 스펠! 마뎀! 야, 좋다! 야, 좋다, 좋아, 이거. 야, 괜찮네. 어차피 이제 파볼 사냥 때문에, 암대까지 확정을 한마당이었는데, 스펠 파워 올라가면 너무 좋지. 완전 알짜배기고만. 지금 이 상태에서 스펠 58인데, 이제 스펠 세팅하면 거의 한 65까지도 나오겠네. 그래도 일단 뭐, 여러가지 원하는 것들 좀 가져가서, 다행이고, 뭐 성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확인할 게 하나 있죠? 아직 계산 안 끝났거든요. <laughs> 자, 계산이 안 끝났습니다. 자, 본조님, 이거 전설 각성서 어떻게 한번 가시나요? 이거는 가긴 가야지. 가야지. 오케이, 가자. 아니, 솔직히 탐험용으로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하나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 성물 합성, 아, 깜짝이야, 누구야?
다 너무 고마워요.
아유, 진또나 thank you. 아유, 내가 고맙지, 내가 고마워. 자, 이거는 데스볼이 나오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내가 또 이제 렌구탄 전문가기 때문에 시원하게 불방구 하나 딱 깔끔하게 띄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이건 렌구탄? 그래, 이게 나와야 돼. 이게 제일 이쁘대. 좋아, 좋아. 자, 요렇게 해서 아주 그냥 마무리 깔끔했다. 잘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보신 분들은 좀 잠을 설칠 수가 있는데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깔끔하게 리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